안녕하세요. 어둠의상인 유튜브입니다. 오늘 패치 노트가 떴어요. 임시 점검을 통해서 패치를 하였는데 굉장히 기대했습니다. 기대만큼 가뭄의 단비 같은 소식이 왔습니다. 주문각인사와 집행관의 능력치가 상향 조정되었는데요. 전 개인적으로 주문각인사 하면서 이게 레벨이 올라갈수록 답답해요. 거의 평타 사냥에다가 다른 향사수나 환영검사 보면 스킬도 멋있고 스킬도 쓸 게 많고 굉장히 사냥 시원시원합니다. 근데 아 주문각인사 아 언젠간 상향해주겠지 하는데 그 상향의 첫 번째가 저번 주 조금이었고 오늘 좀 많이 상향을 해주었네요. 자, 주문각인사부터 볼게요. 일단 능력치 수치가 상향 조정되었습니다. 대표적으로 공격력, 마법 공격력, 추가 피해, 방어력, 피해 감소, 뭐 전체적인 능력치를 올려주었는데요. 야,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체감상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상향을 느낀다고 합니다. 저도 이따가 뭐 게임 들어가서 봐야겠지만 컬렉을 열심히 하는 입장에서 이 정도면 정말 컬렉에 공과 돈이 많이 들어가야 되는 수치입니다. 와, 이 정도면 뭐 넥슨 운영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. 두 번째로는 야, 원소 스탠스 밸런싱을 수정해 주었는데요. 전 여기까지는 되게 좋아요. 좋았어요. 하지만 다들 아시잖아요. 주문각인사 거의 스킬 안 씁니다. 근데 그 중에서 더 안 쓰는 스킬인 주문강타, 이거 데미지 이만큼 올려줬다고 쓸 사람 별로 없습니다. 아, 이 부분은 좀 약간 넥슨 운영진들의 생색내기 정도로 보이는데요. 다른 스킬들 좀 상향해주세요. 주문각인사 하면서 스킬을 안 쓰는 게 말이 됩니까? 아, 그래도 스탯을 올려주신 부분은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그 다음으로 집행관님들. 야, 저도 주문각인사 답답하지만 집행관 하시는 분들 보면은 더 답답해요. 야, 저는 제 개인적으로 집행관부터 상향을 해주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집행관분들 정말 좋은 소식이 왔습니다. 능력치가 주문각인사보다 더 많이 올라요. 거의 뭐 신성 추가 피해 같은 게 사 오르죠. 뭐 제가 신성 추가 피해 거의 약간 팔라딘 느낌으로 만들고 있는데요. 자, 일단은 그리고 수호 스탠스 밸런싱 수정입니다. 사실 집행관이란 느낌 보면은 약간 방패, 몸빵 이런 느낌이 강하는데 몸빵을 그런 몸빵답게 만들어 줘야죠. 그만큼 상향을 해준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이런다고 집행관 그 클래스가 많아질진 좀 의문인데 집행관은 좀 더 업그레이드 해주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왜냐면 최근에 뭐 불도그님도 집행관을 열심히 키우다가 돈도 많이 썼어요. 하지만 끝내 환영 검사로 바꾸는 걸 봤습니다. 그만큼 집행관 굉장히 답답해요. 좀 더 운영진들이 이 커뮤니티의 의견이나 이런 걸 보시고 집행관 그리고 주문각인사도 좀 업그레이드를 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욕심이 뭐 욕심을 만드는 것 같은데 그래도 향사수나 환향 검사에 비해 좀 더 게임을 재밌게 만들어 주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다른 기타 수정 사항들이 있지만 뭐 향사수, 뭐 향사수 업그레이드 안 된다고 <laughs> 사실 할 말 없잖아요. 향사수 유저분들 아시죠? 자, 그리고 의뢰 보스 밸런스 조정, 토벌이 좀 더 쉬워졌네요. 자, 결사. <clears throat> 결사 부분은 영약 제작소를 갖고 계신 분들은 영약을 좀 더 빠른 속도로 그리고 좀 더 낮은 가격으로 그 하실 수 있게 업그레이드 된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좀 더 영약들을 다양한 부분에 활용할 수 있게 되었네요. 이 부분도 굉장히 좋네요. 자, 뭐 결사 상점 내 동조석 구매 횟수 및 가정, 가격도 조정이 됐는데 동조, 동조석 굉장히 필요하거든요. 자, 이런 부분들은 넥슨 운영진들 정말 커뮤니티를 잘 보고 계시다는 걸 느끼는 바입니다. 감사합니다. 정말 좋은 업데이트네요. 자, 오늘 업데이트의 꽃 중에 꽃, 아이템 제작 기능이 드디어 업데이트 되었습니다. 이 주 전에 패치 노트가 한번 있었죠. 자, 아이템 제작을 필드에서도 할 수 있게, 사실 그거 보고 유저들이 감탄했습니다. 와, 진짜 이, 이 기능 업데이트 되면 굉장히 좋겠다. 드디어 오늘 그 제작이 가능하도록 개선이 되었습니다. 일반 필드에서도 제작이 돼요. 사실 일반 필드에서 제작이 안 되니까 컬렉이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불편했는데 이제 필드에서도 된다니, 아, 이 기능 저도 굉장히 감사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다음은 퀘스트 시스템인데, 최근에 부캐 키우시는 분들, 와, 진짜 부캐 키우는데 졸, 졸 것 같아요. 자고 있어요. 눈이 감기네요. 자, 스토리들은 초, 초반에는 보는 건 재밌었는데 이제는 뭐 게임이 한 오픈된 지 삼 주 됐는데 스킵할 만하죠. 그런 부분들을 반영을 해주었습니다. 자, 요즘 뭐 메인캐 하다가 아, 다른 직업 한번 해볼까 하는데도 그 초반 에피소드가 너무 길어서 못하는 분들이 많았는데, 자, 이제 직업을 변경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업그레이드 되었네요. 여러분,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은 업데이트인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는 제전 및 이벤트. 야, 넥슨 이런 거 보면은 넥슨은 프라시아 전기를 장기전으로 보는 것 같아요. 제가 이걸 보면서도 대부분의 다른 게임들은 패키지에 좀 더 집중하지 이런 유저들의 의견들을 집중하는 건 그 뒷전이에요. 근데 전 지금 보면서 패키지 내용, 뭐 새로운 패키지 이런 업데이트를 보지 못했습니다. 그만큼 넥슨 운영진들은 프라시아 자신감 있다, 자신 있다, 장기전으로 가자, 이런 부분으로 가는 것 같아요. 굉장히 박수 쳐드리고 싶습니다.
자, 재정비 이벤트. 이런 이벤트 굉장히 많을수록 좋죠. 유저들이 재밌어합니다. 자, 보상도 좋아요. 많은 유저들이 열심히 할 것 같습니다. 저도 열심히 해서 영웅 심연석 상자와 장신구, 그리고 장신구 심식 해제문서 꼭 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뭐 기타적으로는 이제 뭐 삼 레벨이 추가되었네요. 보상이 세 번 더 들어오겠네요. 그리고 개선 사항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런 거 보면은 여러분들 혹시 불편한 사항 있으시면 커뮤니티에 입력해주세요. 운영진들이 보고 있습니다. 버그나 아니면 불편 사항들 꼭 커뮤니티에 공유해주시면 넥슨 운영진들은 지나가지 않습니다. 그런 의견들을 반영해서 업데이트에 유저들의 편의에 맞게 업그레이드를 해줄 겁니다. 자, 이런 것들 보면은 정말 이번 업데이트 굉장히 박수칠 만한 업데이트가 아닌가 싶습니다. 여러분들, 저 어둠의상인 유튜브고요. 뭐, 어둠의상인 유튜브고요. 여러분 후원코드 입력 부탁드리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어둠의상인 유튜브였습니다.